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우리 조상들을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요동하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나는 내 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팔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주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탄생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현탁적으로 하시며 그들을 밤낮으로 이르지 못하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백성 중에 귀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흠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반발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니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주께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주께서 우리를 성냥이의 처소에 밀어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렸거나 우리 스스로를 당신에게 향하여 폈더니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셨으리까? 무릇 주는 마음의 비밀을 아시나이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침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멘. 이 시도 고라 자손이 썼다라고 되어 있죠. 제목에 보면 이 시도 시편 42편, 43편과 마찬가지로 바벨론 포로 상황 가운데서 쓰여진 시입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바벨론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달라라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2절 3절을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셔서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아멘. 2절 3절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은 상당히 곤란하게 만드시고 그들을 징벌하시고 그들을 건져내셔서 이 가나안에서도 가나안 족속을 하나님께서 쫓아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기다 심으셨다. 그런데 그것은 조상들의 칼이나 조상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또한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팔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시오라는 기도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6절부터 8절까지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시작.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이게 또 무슨 내용인가 하면 이스라엘이 가나안에서 살면서 수많은 대적들이 침공하지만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이 가진 말이나 병거나 자기들의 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을 자랑했더니 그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자기들을 건져주셨다라는 고백입니다. 가장 결정적인 증거가 바로 히스기야 왕 때 그 아수르 군대의 침공이었죠. 지금으로 치면 미국이 우리나라를 침공한 겁니다. 그 당시 제국이었던 아수르가 조그마한 작은 나라 이 유다를 침공한 것입니다. 그러면 거의 끝났다고 봐야 되는데, 그러나 히스기야 왕은 그 산헤립의 편지를 들고 성전에 올라가 펴놓고, 하나님, 우리는 대항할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루아침에 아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을 송장을 만들어 버리시죠. 즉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높였더니 그러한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 그러니 지금 이 바벨론의 이 포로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자랑할 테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시오라는 기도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22절을 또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2절 말씀 시작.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이 말씀은 이사야서에 다시 한 번 더 등장을 하고 사도행전과 로마서에 다시 한 번 더 등장하는데, 특별히 사도행전에 보면 에티오피아 내시가 수레를 타고 가다가 이사야서 이 말씀을 읽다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그때 성령께서 베드로를 감동시키사 그 길에 마중 나가게 하시고 이 말씀의 뜻을 해석해주고 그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게 하셔서 에티오피아 내시가 그 수레에서 곧바로 내려서 세례를 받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다는 바로 그 사람이 누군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고, 즉 세례를 베푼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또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여러분, 우리 영혼의 구원도 우리 힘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결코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팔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뭡니까? <clears throat> 기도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겁니다. 기도 안 하는 건 뭐죠? 자기를 자랑하는 겁니다. 자기의 이름을 높이는 겁니다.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때 구원이 있고 응답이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이 고라 자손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도, 죄에서의 그 구원도 사실 우리 힘으로 된 게 아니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예언하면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죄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마귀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유혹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우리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자랑할 때, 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때, 즉 기도할 때 이길 수 있다는 것이고, 또 삶에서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맞닥뜨리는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높이게 될 때, 즉 기도하게 될 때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건져주신다라는 고백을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고라자손이 드렸던 이 기도가 여러분에게 정말 깊은 교훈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자랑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십시오. 그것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구원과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라자손은 과거를 추억하며 지금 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할 테니, 하나님을 높일 테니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달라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기도는 우리의 이름과 우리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을 또 주를 자랑하는 것임을 우리가 오늘 고라자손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오직 우리가 주를 자랑할 때 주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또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셔서 주님의 구원을, 주님의 응답을 체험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하루도 우리는 죄를 이길 힘이 없고 마귀를 이길 힘이 없고 유혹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오직 주께서 힘 주시고 또 능력 주셔서 주의 팔로 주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도록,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